네, 안녕하십니까. 정입니다. 일본 다카이치가 어, 대만이 공격을 받게 되면은 일본은 집단 자위권을 발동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집단 자위권이라는 것이 원래 일본한테 없었죠. 어, 없었는데 이제 이천십오 년에 어, 아베가 어, 법을 개정하면서 어, 집단 자위권을 발동할 수 있게끔 어, 일본 어, 헌법을 개정을 했습니다. 집단 자위권, 사실은 뭐 이제 국제법적으로 봤을 때 이제 자위권의 좀 확대된 개념인데, 자기 나라가 공격을 받았을 때는 자동으로 자위권이 발동되기 때문에 이거는 국제법 위반이 아닌데, 어, 나하고 친한 나라, 어떤 그 나라가 무너지면 우리 국가의 이익이 침해되는 나라를 위해서 내가 미리 아, 군대를 발, 군대를 파견하는 이런 개념이 이제 집단 발, 자위권입니다. 이것도 이제 어쨌든 간에 국제법상으로는 뭐 허용되는 분위기죠. 근데 이제 요거를 일본을 할 수 있느냐라는 것 때문에 그 전에 말이 많았는데, 왜? 일본은 이제 평, 평화헌법이잖아요. 그래서 어, 전쟁을 일으킬 수 없는 나라인데, 어, 아베가 이제 집단 자위권이라는 개념으로 어, 할 수 있게끔 만들었단 말이죠. 근데 요거를 사실은 그, 어, 다카이치가 이제 대만이 공격을 받으면 일본 집단 자위권 발동하겠다고 얘기를 하면 미국이 그걸 좋아할 줄 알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트럼프가 아, 그러면 당연히 음? 일본이 해야지라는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걸 얘기를 하니까 중국이 발끈했단 말이야. 발끈했는데 그거를 어, 트럼프가 어, 동맹이라고 다 친구는 아니다. 그리고 우리 동맹은 미국을 이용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뭐 좀 뭐 이렇게 일본을 두둔하는 느낌이 아니라 오히려 <laughs> 일본을 약간 질타하는 느낌으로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막 설왕설래가 많은데, 어, 거기에 대한 뭐 정확한 어떤 그 뭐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오늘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사실은 뭐 영국도 마찬가지지만. 그것도 영국도 제가 이제 나온 김에 말씀드리면, 영국도 지금 이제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미국이 이제 베네수엘라를 침공을 하겠다라고 했고, 아, 침공을 하겠다는 얘기는 아니죠. 이게 매우 침공할 분위기로 지금 이제 앞에다가 제, 제너럴 포드, 그러니까 최신의 아, 항공모함입니다. 그러니까 뭐, 뭐 거의 만들어진 지 뭐 오 년도, 오 년 정도 된 아주 최신이에요, 최신.
그 제너럴 포드 항공모함을 지금 베네수엘라 앞바다에다 딱 갖다 놓고 어, 지금 이제 어, 지금 침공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영국과 프랑스가 어, 이제 소위 지 세븐 국가죠. 이 나라가 어, 미국이 어, 만약에 이제 침공을 하고 하거나, 그러니까 소위 베네수엘라 앞바다에 있는 선박을 만약에 이제 공격을 하는 거는 아, 국제법 위반이다라는 얘기로 지금 아, 주장을 하고, 본인들은 아, 이, 이, 이 전쟁에 관련해서 어떠한 정보도, 어, 그러니까 뭐, 어, 뭐 휴민트 자산이겠죠. 어떤 그 베네수엘라 관련된 정보를 미국에 제공하지 않겠다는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근데 재밌는 건 여러분들 제가 아셔야 되는 게, 이 캐리비안, 그러니까 카리브해죠. 카리브해. 카리브해 쪽하고 바하마 제도 쪽, 이쪽 바하마는 아예 영국 나라, 영국 땅이에요. 이 바하마 제도나 카리브해 쪽에는 조그만 섬들이 많은데 그 섬들이 영국 영이 많아요. 아니면 영국 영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독립을 했지만 영연방인 국가들이 많아. 음, 그러니까 영국의 어떤 영향력인 거죠. 그중에 프랑스도 몇 개 있고. 음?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얼마 전에 그 있었던 그 드라마 중에 수리남이라고 있었잖아요. 수리남. 이 수리남이 원래 네덜란드인데 이게 원래 수리남이 뭐냐, 기아나라고 있어요. 기아나. 그 남미의 이제 베네수엘라 옆에 있는 나라인데 이 기아나가 세 개의 나라로 짜개져 가지고 하나, 하나는 가이아나. 이게 이제 영국령 기아나입니다. 영국령 기아나가 가이아나로 바뀌고 네덜란드령 기아나가 수리남으로 바뀌고, 그리고 지금 현재 프랑스령 기아나, 기아나는 아, 지금 그냥 프랑스령 기아나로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든 간에 남미에서도 이 프랑스라든지 영국, 이 유럽 국가들이 갖고 있는 어떤 자산들이 있다는 얘기죠. 영향력이 있는 거야. 근데 이제 어, 말하자면 뭐냐면 음, 일본이 대만에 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싶어 하는 것처럼 영국이란 나라는, 또는 프랑스도 마찬가지지만 어, 카브리해에서 자기들이 이제 대영 제국 때 행사했던 그 영향력을 소위 얘기해서 리마인드 하고 싶은 거죠. 리마인드. 음, 리마인드. 근데 지금 재밌는 게 태평양은 누구 거로 돼 있어요? 지금 미국 거로 돼 있고, 또 남미는 누구 거로 돼 있습니까? 솔직히 아메리카는 누구 거로 돼 있어요? 미국 거로 돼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원래 이 우리가 예전에 그 국제법 배우면 이제 몬로주의라는 게 있어요. 몬로주의. 이게 뭐냐? 아, 북, 나, 북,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는 전체 다 어, 아시아, 아, 아메리카가 다 그 운명을 결정짓겠다. 응? 이게 몬로라는 대통령이 있었어요, 미국에. 그 몬로 대통령이 유럽은 아메리카에 대해서 신경을 꺼라. 어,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그리고 이 아메리카에 대한 종주권은 미국한테 있다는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단 말이야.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는 유럽에 대해서 신경 안 쓸 테니까 유럽은 아메리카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말라는 얘기니까, 사실은 어, <laughs> 어떻게 따지면 아메리카는 미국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막 캐나다도 있고 남미도 있고 한데 이걸 다 그냥 미국이 그냥 내가 가나할게, 어, 우리 거야, 이런 개념인 거고, 또 이제 태평양도 마찬가지로 미국 거야 하는 개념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태평양 나눠 갖자고 했을 때 미국이 빡쳐가지고 결국 이렇게 이 난리가 난 거하고, 그리고 지금 이 미국이란 나라가 지금 아메리카 전체, 그러니까 북남 아메리카 전체에 대해서 영향을 끼치고 싶다는 것 때문에 사실 영국도 기분 나쁜 부분이 있는 겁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역사의 잔재인 거지. 역사의 잔재. 그러니까 옛날 똘마니들이, 옛날 잘 나갔던 골목대장들 또는 옛날에 오야봉, 영국이 자기가 그래도 좀 이렇게 좀 여기 옛날에 뭐 되게 밑에 있던 것들인데 네가 이게 일 등이긴 하지만 내가 좀 여기서 좀 어, 내가 좀 관리했던 어떤 업소, 여기선 좀 내가 좀 목에 좀 힘 좀 주겠다는데, 그거를 이제 오야봉이 야, 너 거, 너는 임마 거기 니게 아니라 내 오른팔이야 이 새끼야. 왜 거기서 알짱거려? 이렇게 되는 거야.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야, 네가 지금 대만에 대한 얘기를 네가 왜 하지? 이러는 거야. 예. 네가 지금 대만에 대한 얘기를 왜 이 시국에 네가 하고 지랄이야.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내가 요청할 때 네가 얘기를 해. 왜 네가 먼저 얘기를 해? 이 얘기야. 이 얘기를 유튜브에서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영국이 지금 기분 나빠하는 거, 베네수엘라를 침공하고 뭐하고 이런 것들을 되게 기분 나쁘게 하는, 하고 있다는 거를 얘기를 안 하고 있는 거야. 영국은 왜 기분 나빠하고 있느냐? 영국 옆에 기아나, 그 가이아나라는 나라가 사실은 독립을 하긴 했는데 아직도 영국의 영향력이에요. 그리고 거기 석유가 많이 나. 석유가 많이 난다고. 그 석유가 나는 것에 대해서 지금 막 쉐브론이니 막 이런 데서 지금 어? 그 석유, 그 서, 영국 석유 회사들이 거기서 도, 그걸 많이 빼가, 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익이 많단 말이지, 영국이. 응. 그러니까 영국이라는 나라가 아, 자기 옛날에 영향력, 영향권에 있던 건데 그거 다 미국 네가 다 그냥 뭐 가서 막 싫으면 다 가서 막 때려 부시고 막 이렇게 하는 거 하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내 업소에서 막 오야봉이 가서 막 난장치고 막 귀싸대기 때리고 마담 막 머리 막 흔들고 막 이러고 똑같은 거예요. 말 안 듣는다고 막 이런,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국 입장에서 아까 모양이 빠지잖아. 걔네들은 막 내, 내가 형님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어. 그리고 베네수엘라마저도 영국하고 약간 뭔가 지금 소위 얘기해서 계산할 게 남은 나라예요. 어, 베네수엘라가 영국하고, 영국이 어느, 여차하면 들어갈 수 있는 그 정도의 그 석유 매장량이 엄청난 나라잖아. 그러니까 지금 미국의 속셈을 영국이 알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베네수엘라를 이번에 정권을 바꿔서 완전히 친미 국가를 바꿔서 베네수엘라에 매장되어 있는 엄청난 석유를 다 미국이 어떻게 보면 다 독점하겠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영국이 기분 나쁜 거예요. 솔직히 지금. 기분 나쁜 거야. 좀 나눠 먹겠다는 개념이 되는 것이 아니라 사전에 상, 상의도 안 하고 그냥 미국이 혼자 하니까. 이런 개념이니까 영국 입장에서는 모양새가 뭐 나눠줄 것 같은 모양새가 아닌 거지. 음, 뭔가 나눠줄 것 같은 모양새가 아닌 거예요. 그리고 지금 베네수엘라하고 가이아나, 영국령 기아나하고 영토 전쟁이 있는데 그 영토 전쟁이 난 이유, 그 분쟁이 나는 그 지역이 석유가 엄청나게 매장이 돼 있는 나라. 예, 그런 나라입니다. 예, 그런 나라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아주 고양이가 이렇게 있어. 예. 그 부분에서 지금 영국하고 미국이 약간 뭐가 있냐면 어, 신경전이 있는 겁니다. 예, 지역, 그러니까 로컬에서 신경전이 있는 거죠. 로컬에서. 마찬가지로 대만을 두고 지금 일본하고 미국이 신경전이 있는 거예요. 예, 그런 부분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봤을 때 왜 대만은 당연히 신경전이 있죠. 왜냐하면 대만은 원래는 일본 땅이야. 이홍장이가 천팔백구십오 년에 일본한테 준 거란 말이에요. 예. 그 부분이 결국은 일본한테는 이제 포기할 수 없는 부분인데, 지금 이 상황에서 이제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에, 영국, 그러니까 일본이 그렇게 하는 부분이 상당히 좀 어, 문제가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좀, 아, 뭐랄까요, 좀 일본이 대만 얘기를 지금 하는 게, 예, 지금 하는 게 미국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아, 뭔가 좀 거슬리는 거죠. 음, 왜 네가 그 얘기를 지금 하냐 이거야, 대만 얘기를. 어? 마치 영국이 갑자기 영국 수상이 어? 갑자기 뭐 베네수엘라에 대해서 뭐 얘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우리가 가이아나하고 영토 분쟁이 잘 되면 뭐 베네수엘라에 대해서 뭐 내가 어? 좀 뭐 좀 좋게 봐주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하고 똑같은 느낌인 거야. 예. 그러니까 중국이 대만하고 지금 전쟁한다 이런 얘기들은 미국이 그냥 중국하고 알아서 해결하면 되는 얘기들이야 라는데 네가 왜 거기서 설치냐 이 얘기예요. 거기다가 미국이 일본한테 요청을 했단 말이에요. 뭐라고 요청했냐면 어, 러시아 엘엔지를 사지 말아라. 어, 러시아 엘엔지를 사지 말아라. 아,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일본이 거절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재밌는 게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일본이 원래 북방 그 사, 북방, 북방섬 있잖아요. 쿠릴열도. 어, 그 북방섬 네 개가 사실은 어, 러시아가 불법 점령을 하고 있다라고 일본이 주장을 하고 있는 거야. 그 중에서 네 개 섬을 반환 받아야 되는데 사할린은 당연히 반환을 못 받는 거고 쿠릴 열도 중에서 네 개 섬을 받겠다고 이제 막 이렇게 러시아하고 싸우고 있는데 일본이 어느 순간에 어, 약간 그걸 안 받아도 되는 것처럼 약간 얘기를 했어. 러시아하고. 그때 미국이 빈정이 상했어요. 왜? 야, 너희들 왜 러시아랑 친하게 지내려고 그러지? 약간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미국은 전통적으로 뭐가 있냐면요, 일본하고 러시아하고 약간 좀 친하게 지내는 모습을 싫어해. 예. 일본하고 러시아하고 약간 친하게 지내는 느낌을 되게 싫어해요. 그러니까 영토도 야, 반환 받아. 네가 왜 반환 안 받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일본이 막 이렇게 좀 쿠릴, 그 북방, 북방 네 개 섬에 대해서 약간 좀 유화적인 제스처를 취하는 걸 오히려 미국이 싫어하는 거야. 예. 그냥 끝내 받아 임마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이, 요, 요번에 러시아 엘엔지도 어, 구매하지 마라 라고 했을 때 그냥 안 하고 이랬으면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일본이 거부한 거에 대해서 약간 좀 뭐라 하냐면 약간 서운해하는 겁니다. 왜? 지금 전체 세계적 구도에 봤을 때 옛날에도 말이에요. 옛날에도 이게 러시아가 어, 독일하고 싸울 때, 응? 독일하고 싸우려고 할 때 말이에요. 불가지추함이 이제 깨졌잖아요. 그래서 독일하고 싸우려고 할 때 스탈린이 제일 신경 썼던 게 일본이에요. 일본. 그러니까 일본에서 만약에 일본이 어, 동부전, 그러니까 일본이 그 동북 아시아죠. 아시아에서 그러니까 뭐 그 시베리아 쪽 이쪽에서 일본이 공격해 들어오면 자기들은 독일하고의 전쟁을 포기하겠다는 생각까지 했어. 그러니까 그만큼 이게 양쪽 전쟁을 시작, 전선을 싫어하는 거죠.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일본이 자꾸 러시아를 신경을, 신경을 거슬려 주길 바라는 건데 그걸 안 하는 거지. 그 부분이 지금 서운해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약간 재밌는 게 뭐냐면 이걸 똑바로 아셔야 되는 게 일본하고 영국이 지금 트럼프의 심기를 상당히 거슬렸어요. 예. 거슬렸어. 그러니까 겉으로는 막, 막 다카이치가 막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막 펄쩍펄쩍 뛰고 이런 것 때문에 어? 모르는 사람들은 막 트럼프하고 지금 막 일본이 막 지금 엄청 잘 돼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에요. 일단 러시아의 엘엔지를 사지 말아달라고 요청을 다 거절했고, 그리고 지금도 지금 우리 미국하고 지금 중국하고 뭔지 지금 물밑에서 막 뭘 하고 있단 말이야. 이 상황에서 어, 대만, 대만 전쟁 얘기를 함으로써 뭔가 분위기를 뻘쭘하게 만든 거야. 굳이 안 해도 되는 얘기를. 어, 굳이 안 해도 되는 얘기를 굳이 이렇게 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약간 트럼프는 야, 일본 저게 날 믿고 지금 내 뒤통수 치는 거네 이렇게 느끼는 거야. 그러니까 뒤통수를 친다는 느낌으로 지금 얘기를 했어요. 트럼프가 일본이 자기 동맹국들이 지금 날 뒤통수 치고 있다. 그러니까 영국은 영국대로 자국의 이익, 그러니까 남미에서 또는 카리브해에서의 영국의 이익을 훼손당하기 싫은 거고, 일본도 지금 대만이라는 나라가 자기 영향권에 있는 건데 그거를 어? 마치 이제 중국하고 미국하고 지금 협상하고 이런 부분들과 상관없이 아, 의견을 표명을 한 겁니다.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사실은 그 지금 썸네일에서 영국하고 미국, 일본이 심상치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사실 이게 하늘의 어떤 도움일 수도 있는데, 제가 사실은 뭐 이전에 제가 읽은 책 중에 그 자크 아탈리의 미래의 물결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예, 미래의 물결. 그 미래의 물결이라는 책을 보면은 천구백오, 이천오십 년 가면은 한국이 지투가 된다는 얘기를 합니다. 아, 자크 아탈리가. 그러니까 물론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로 한 거죠. 한국이 모든 면에서 모든 게 다 갖추어지면 이천오십 년이면 지투가 된다는 얘기를 할 때 제가 그 책을 언제 읽었냐면 이천십 년인가 이천십 몇 년 좀 초반에 읽었어요. 그때 제가 무슨 생각을 했겠어요? 그때 한국이 선진국도 아니야. 그때 제가 그 책을 읽으면서 와, 이건 정말 내 생각하고 똑같다. 음. 왜 제가 이 굽어 봤을 때도 한국의 지금 이런 제조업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쭉 봤을 때, 뭐 한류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 앞으로 십 년이 지나면 한국은 그렇게 될 것이라고 예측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사실 본부장이 말한다, 시대를 말한다, 금융을 말한다를 썼어요. 왜?
제가 그래서 일본판, 뭐 영어판, 인도네시아판을 쓴 게 그때 되면 한국이라는 나라가 엄청나게 큰 나라가 될 거기 때문에 나도 인플루언서가 될 수 있다. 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글로벌 멘토가 되겠다는 생각으로 제가 이제 어떤 본부장이 말한다는 영문판, 일본어판, 아, 인도네시아판을 쓴 겁니다. 왜 인도네시아판은 인구가 삼억이에요, 인도네시아가. 일본도 일억이 넘고. 그리고 이게 본부장이 말한다 영어판은 원래 런던이 출판지가 먼저고 그다음 뉴욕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영국, 여, 영어권만 해도 벌써 뭐 거의 뭐 팔억 정도 되고 전 세계적으로. 일본이 일억, 이억. 그리고 인도네시아가 한 이, 한 십억 이상이, 십억 이상의 인구가 어떻게 보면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아, 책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죠. 물론 뭐 몽상이라고 <laughs> 볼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아, 그 자크 아탈리가 지금 예언한 그게 지금 맞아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원래 그 넘버 투를 지키고 있었던 놈들 지금 영국하고 일본이 어? 지금 빈정이 상한 거야, 트럼프하고. 예. 트럼프 입장에서는 지금 이 새끼들이 지금 뭔가 약간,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 거죠. 약간 다극체제로 가는 거에 대해서 약간 예, 대비를 하고 있다는 느낌? 그러니까 트럼프의 뭐 입맛에 지금 뭔가를 따라준 느낌이 아니라 미국이 좀 약해진다는 느낌을 자기들이 약간 좀 어떻게 보면 약간 서걱거리는 느낌으로 좀 간다는 느낌을 받은 거예요, 트럼프는. 그러니까 미국이 옛날처럼 막 초강대국이어서 막 다 따라 이게 아니라 일본하고 영국이 약간, 그러니까 미국을 조금 뭐랄까 좀 아, 덜 리스펙하는 느낌. 그러니까 트럼프가 말끝마다 하는 얘기가 뭐야? 한국, 한국에서 금감 받고 어, 이래가지고 미국 가서 한 얘기가 그거잖아. 나 대접받고 왔다. 어, 이만큼 한국은 날 대접했다. 그러니까 이게 뭐야? 어, 우리가 보면은 사람이 자기가 뭐 가진 게 없는 사람들이 보면은 항상 어디 가서 나 대접받았다고 자랑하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솔직히 예전 같은 자신감은 좀 아니야. 예. 강대국인 강대국인데 예전 같은 완전히 슈퍼 울트라라는 느낌이라기보다는 자꾸 자기가 약간, 약간 그런 게 있단 말이야. 그렇다고 해서 뭐 중국이 뭐 이건 아니고, 그러니까 미국은 지금 월등한데 기본적으로 영국하고 일본이 지금 자국의 이익을 먼저 우선시하면서 미국을 지금 서운하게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틈을 지금 한국이 가져갈 수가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전체. 예. 그 틈을 한국이 가져갈 수 있다. 음. 그게 우리가 원튼 원치 않든 우리는 지금 미국한테 줄 게 너무나 많고 영국하고 영, 미국은 영국하고 일본은 미국한테 줄 게 없어요. 뭐 조선을 줄 수가 있어. 영국은 제조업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만드는 게 아무것도 없어. 음. 영국은 지금 뭘 제조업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게 없는 상태야. 음. 뭘 미국을 위해서 뭘 줄 수 있는 게 없는 상태야. 예. 그냥 옛날에 만들었던 땅, 뭐 바하마 제도니 뭐니 카브리에니 어쩌기 이런 것만 있는 거지. 그게 뭐 미국한테 무슨 도움이 돼. 괜히 이렇게 서걱거리긴 하지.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가, 뭐가 미국한테 줄 게 없는데 뭐 옛날 대만 뭐 천팔백구십오 년도 뭐 홍, 이홍장이 존내만에 그런 소리 하고 있으면 트럼프 입장에서 무슨 생각이 들어? 트럼프는 늘 말씀드리지만 이 미국의 나라는 뭐 어떤 나라예요? 현, 현실을 중요시 여긴 나라잖아. 그런 나라가 뭐 옛날 얘기하고 뭐 이러면 트럼프 제일 싫어하는 거야. 햄버거 먹고 막 코카콜라 먹는 그 사람들이 그 뭐 옛날 얘기 좋아하겠어요? 근데 옛날 얘기 싫어하는 제일 일 등 나라가 어디야? 아, 대한민국이잖아요. 대한민국 옛날 얘기 싫어하지. 아주 그냥 현실만 좋아하는 거지. 지금 그게 미국하고 딱 아다리가 맞는 거야. 거기다가 우리는 막 섬, 배 만들어 줄 수 있지. 거기다 핵잠수함 만들어 가지고 중국 감시해 주지. 그리고 지금 모든 제조업들 다 있지. 이차 전지부터 시작해서 자동차네 뭐네 다 할 수 있지. 어? 막 항공 우주까지 지금 막 거기다가 막 미사일이네 뭐네 막 다 만들고 있지. 막 국방 뭐 케이, 케이투, 케이원 전차. 그러니까 포탄도 지금 전 세계에 제일 많대요. 예, 포탄이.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필요로 하는 건 한국이 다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영국인이 일본인이 이런 나가리가 되는 거예요, 그냥. 영국이랑 일본이 왜 저렇게 자국의 이익을 먼저 얘기를 하냐면 가진 게 없어서 그래, 지금. 사람이요. 내 주머니에 돈이 없잖아요. 옛날에 막 주, 내 주머니에 돈이 있을 때는 내가 굳이 뭐 이렇게 소유에 대한 욕구가 없어. 돈 많은 사람들은 차도 안 사잖아요. 저도 옛날에 돈 많이 벌 때는 차를 안 끌고 다녔어요. 그냥 차를 안 사고 택시를 타고 다녔어. 근데 돈이 좀 떨어지는 느낌 들면 왠지 벤츠 사고 싶고 뭐 좋은 차 사고 싶고 벤틀리 사고 싶고 막 그렇단 말이야. 근데 돈을 너무 많이 벌잖아요. 그러면 뭐 택시 타고 다녀 원래. 그러니까 일본이나 영국도 자꾸 뭔 소유권을 주장하고 뭐 이렇게 뭐 별것도 아닌 거 막 기아나니 뭐니 뭐 대만 이런 얘기 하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축구 뭔가 좀 가진 게 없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근데 그 느낌을 이 초강대국인 미국이 아는 거예요. 예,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고, 결국은 이런 상황에서 자크 아탈리의 예측, 그러니까 넘버 투가 될 것이다라는 얘기, 한국이 넘버 투가 될 것이라는 얘기는 너무나 맞는 얘기 같아. 예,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영상 올렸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본부장이 말한다, 시대를 말한다, 금융을 말한다. 예, 지금 프로모션 끝나갑니다. 올해 말까지, 이번 달 말까지고 꼭 구매해서 책 보시기 바라고, 그리고 청년의 유료 구독 꼭 당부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